안녕. 시험 대비 강의 7번째 시간 로그 함수 활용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수함수처럼 로그 함수에서도 방정식과 부등식 푸는 유형을 잘 기억해주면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개념보다는 문제풀이, 아, 이건 이렇게 푸는구나, 그거를 많이 알고 연습을 많이 하면 될 것 같아. 자, 그러면 한번 가보자. 자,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 우리 밑을 같게 할 수 있는 경우는 로그도 마찬가지로 밑을 똑같이 만든 다음에 로그 함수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면 되는 거예요. 자, 로그 a의 x1, 로그 a의 x2가 같다. 그럼 밑이 똑같으니까 당연히 진수도 같겠지. 그 다음 a가 1보다 크다는 소리는 밑이 1보다 크다는 거니까 이렇게 증가함수로 그려지는 거겠지. 자, 증가함수로 그려지면 당연히 큰 게 진수도 크겠죠. 그래서 로그 a의 x1이 로그 a의 x2보다 작으면 진수값도 x1이 x2보다 작다. 그래서 밑이 1보다 클 경우에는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그대로 간다라는 거 기억하면 되고요. 자, a가 0이랑 1 사이. 그럼 이렇게 감소함수로 그려지는 거니까 로그 a의 x1이 로그 a의 x2보다 작으면 x값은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돼서 x1이 더 크다. 그거만 기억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밑이 1보다 클 때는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간다. 밑이 0이랑 1 사이면 부등호 방향 바뀐다. 그거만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로그 a의 x꼴이 반복되는 경우가 있어. 우리 왜 지수함수에서도 y는 a의 x제곱이라는 꼴이 반복되는 경우에 t로 치환해서 문제를 풀었잖아. 그거랑 똑같이 y는 로그 a의 x꼴도 t로 치환해서 t에 대한 방정식 또는 부등식을 풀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 우리 지수함수에서는 a의 x제곱을 t로 뒀으면 t가 0보다 크다라는 거 기억하라고 그랬지. 로그 함수에서는 뭘 꼭 따져야 되냐면 진수 조건을 꼭 따져야 돼. 우리 친구들 보면 로그 함수의 방정식, 부등식 엄청 잘 풀었어. 그래놓고 답을 딱 써놓고서는 자신 있게 나는 맞았다 이러고 쉰단 말이야. 근데 정작 진수 조건을 안 따져갖고 틀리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물론 다행히 진수 조건에 영향을 안 받는 x값이라면 그게 답이 돼서 아이고 옳았구나 맞았다 이러는데 대부분 문제가 진수 조건에 영향을 주는 문제를 선생님들이 출제를 하시겠지. 왜냐하면 오답률을 높여야 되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낚이지 마시고요. 꼭 제일 먼저 로그가 나왔다. 로그 방정식 부등식을 풀어라. 이런 문제가 나왔어. 그럼 무조건 풀기 전에 진수 조건을 먼저 앞에다 써놔. 그래 놓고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풀어서 공통 범위에 해당하는 것만 찾아서 쓰면 되잖아. 로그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꼭 뭘 따져라? 진수 조건을 따져라. 그거 기억해야 되는 거. 자, 그럼 이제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자, 방정식을 풀 때 제일 먼저 뭐를 따지라고요? 그치, 진수 조건. 자, 예제 1번 볼게요. 로그 3에 x제곱 플러스 2x는 1이라고 나와 있어. 그럼 첫 번째 뭐 따지자? 진수 조건 따지자. 자, 진수가 여기서 뭐예요? X제곱 플러스 2x예요. 자, 그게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x, x 플러스 2는 0보다 큰 거고, 자, 0보다 크면 어떻게 나온다? 그치, 떨어져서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가 0보다 크다. 요 진수 조건 이렇게 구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방정식을 풀어봅시다. 자, 로그 3에 x제곱 플러스 2x가 1이라고 했으니까 1은 로그 3의 3으로 이렇게 맞춰줄 수 있죠. 밑이 똑같네요. 그러면 우리 진수끼리 같다 할 수 있겠지. X제곱 플러스 2x는 3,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이니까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 이렇게 인수분해 되겠지? 그럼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3 또는 x는 1 이렇게 되네. 자, x는 마이너스 3 진수 조건 만족하나요? 그렇지, 만족해. X는 1, 그치, 만족하네. 그럼 얘는 둘 다 답이 될 수 있다는 거야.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 또는 x는 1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로그 2에 x 플러스 7이랑 로그 루트 2에 x 플러스 1이 같대요. 자, 그럼 방정식 풀기 전에 제일 먼저 뭐 따져라? 진수 따져라. 진수가 두 개면 두 개의 범위 찾아서 공통 범위 찾는 거고, 진수가 뭐 세 개, 네 개야. 그러면 그것도 마찬가지 다 따져서 공통 범위 찾으면 되는 거. 자, 그럼 일단 x 플러스 7이 0보다 크겠죠. 또 오른쪽에서 진수는 x 플러스 1이 0보다 크겠네. 자, 그럼 x는 마7보다 클 거고요. x는 마1보다 커요. 얘네들의 공통은 누가 되는 거야? 그치, 마7보다 큰데 마1보다 커. 그럼 당연히 x는 마1보다 크다를 쫓아가겠지. 자, 그럼 진수 조건은 요거야. 자, 구해놓고 이제 두 번째 방정식을 풀게요. 자, 방정식을 풀려고 밑을 똑같이 만들자. 자, 그럼 루트 2라는 밑을 2로 만들 수 있겠죠. 2의 2분의 1제곱인데 요 2분의 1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 앞으로 쇽 하고 나올 수 있다고 그랬지. 밑에 있는 2분의 1이 나올 때는 어떻게 나온다? 그렇지, 역수치에서 나온다. 그러면 2 로그 2의 x 플러스 1이네요. 자, 그럼 요 2는 거꾸로 요 진수를 이렇게 똑 하고 올려보낼 수가 있겠네? 오케이. 자, 그럼 로그 2의 x 플러스 7은 로그 2의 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된다. 자, 그럼 우리 이제 밑이 똑같이 졌으니까 진수끼리 비교할 수 있겠네요. X 플러스 7은 x 플러스 1의 제곱. 자, 그럼 x제곱 요거 전개하면 2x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2x 넘어가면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x 될 거고 1 빼기 7이니까 마이너스 6은 0 이렇게 되나요? 네, 그럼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2는 0 이렇게 되겠지. 그럼 x는 뭐가 돼? 마이너스 3 또는 x는 2 이렇게 되네요. 자, 근데 진수 조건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X가 마일보다 크대요. 그러면 마삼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래서 답은 누가 된다? X는 2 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번 문제처럼 이렇게 진수 조건에 영향을 주는 값들은 답이 하나로 바뀌잖아. 그러니까 꼭 진수 조건 따지는 거 잊어버리면 안 돼. 자, 그 다음에 이제 예제 2번. 예제 2번은 방정식 로그 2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로그 2의 x의 4제곱 마이너스 12는 0. 자, 봤더니 로그 2의 x라는 게 공통으로 보이죠? 그럼 로그 2의 x를 t로 치환을 해볼게요. 자, 그럼 어떻게 돼요? T제곱 될 거고요. 요 4라는 애는 앞으로 이렇게 내려올 수 있으니까 마이너스 4 로그 2의 x니까 마이너스 4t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12는 0. 인수분해가 2, 6, 12 이렇게 되겠지. 그럼 t 플러스 2, t 마이너스 6은 0, t는 마이너스 2 또는 t는 6 이렇게 나오겠네. 자, 근데 t라는 애가 뭘 얘기하는 거였어? 로그 2의 x였으니까 로그 2의 x가 마이너스 2일 때, 로그 2의 x가 6일 때. 자, 그럼 x는 뭐가 돼요? 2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얼마? 4분의 1. 자, 여기서는 x는 2의 6제곱이니까 얼마냐? 64 이렇게 되나요? 네, 여기서도 우리 진수 조건 안 따졌었네? 진수 조건은 뭐예요? 진수 조건은 x가 0보다 크다겠네? 그럼 만족하는 거 뭐예요? X값은 4분의 1도 될 거고요. 그 다음에 64도 될 거고, 그래서 이렇게 답이 두 개로 나온다는 거, 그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예제 3번은 주어진 방정식의 두 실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의 값을 찾으래요. 두 실근이 알파 베타라는 건 x값이 알파 베타라는 소린 거지. 자, 그럼 우리가 로그 2의 x의 제곱 넘기면 마이너스 로그 2의 x 마이너스 2는 0 요렇게 나올 거 아니야. 이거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지. 두 실근이 알파 베타라는 건 x값이 알파 베타라는 소리잖아. 그러면 로그 2의 알파랑 로그 2의 베타가 이 주어진 방정식, 즉 로그 2의 x를 t로 치환할게요. 자, 그럼 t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되지. 얘의 두 실근은 누가 되는 거야?
그치, 로그 2의 알파랑 로그 2의 베타가 되는 거지. 왜냐면 t가 로그 2의 x였으니까. 자, 그럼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 따라서 로그 2의 알파 더하기 로그 2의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1 이렇게 나오나요? 자, 그럼 로그 성질 써서 로그 2의 알파 곱하기 베타 이렇게 한 번에 합칠 수 있죠. 그게 1이라는 소리야. 그럼 알파 베타는 얼마가 되는 거야? 2 이러고 나오겠지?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알파 베타의 값은 2라는 거. 푸는 방법 이해 갔어요? 두 실근이 알파 베타다 그러면 x에다 알파 베타를 집어넣는다 생각하면 돼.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t에 관한 방정식의 두 실근은 로그 2의 알파, 로그 2의 베타가 된다라는 거 보고 기억해서 푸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부등식으로 가서 부등식을 따질 때도 마찬가지. 제일 먼저 뭐부터 따져라? 진수 조건. 자, 진수 조건. X가 0보다 크다는 거 하나라. 2x 플러스 1이 0보다 크다는 거. 자, 그럼 요거는 x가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큰 거니까 둘의 공통은 당연히 x가 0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등식을 풀자. 자, 부등식을 풀려고 싹 봤더니 밑이 3으로 똑같네요. 자, 그러면 한 번에 합칠 수 있겠죠. 로그끼리의 더하기는 진수끼리의 곱으로. 자, 1도 로그 3에 3으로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 밑이 3이니까 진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 바뀐다 안 바뀐다? 그치, 안 바뀐다. 그럼 x에 2x 플러스 1은 3보다 작거나 같다 그대로 가시면 되겠죠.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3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이거 인수분해가 1, 2, 1, 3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x 마이너스 1, 2x 플러스 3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0보다 작거나 같으면 사이값으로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3이 0 되는 값이고 1이 0 되는 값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둘의 공통을 찾으라 그랬잖아. 자, 진수 조건도 만족해야 돼요. 그 다음에 부등식 푼 것도 만족해야 돼요. 그럼 공통 범위는 어디다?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2번. 자, 2번은 밑이 4분의 1인 거니까 진수끼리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 바뀐다. 그거만 기억하면 되고요. 그럼 첫 번째 먼저 뭐 따지라 그랬어? 그치, 진수 조건 따지자. 진수는 여기서 x-2니까 x-2가 0보다 큰 거랑 또 2x 플러스 11이 0보다 큰 거랑, 그럼 요거는 x가 2보다 큰 거고 요거는 x가 마이너스 2분의 11보다 큰 거니까 얘네들의 공통은 뭐야? X가 2보다 크다라는 거 요거 기억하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등식을 풀자. 자, 부등식을 풀려고 싹 봤더니 여기 앞에 보이는 2가 걸리적대잖아. 그지? 그럼 요거 어떻게 하면 돼? 위로 쇽 하고 올리면 되잖아요. 그럼 로그 4분의 1에 x-2의 제곱 로그 4분의 1에 2x 플러스 11. 자, 밑이 4분의 1이니까 진수끼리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 바뀐다. 그럼 전개하면 마이너스 4x니까 마이너스 6x 이렇게 되겠지? 그리고 플러스 4니까 넘어오면 마이너스 11이랑 4랑 계산하면 얼마냐? 7인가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7은 0보다 크다라고 나올 거고요.
그럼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7, x 플러스 1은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나? 0보다 크니까 어떻게 나온다? 떨어져서 작은 거보다 작고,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또는 큰 거보다 x는 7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다. 자, 그럼 진수 조건이랑 부등식 푼 거의 공통을 찾읍시다. 마이너스 1보다 작아요. 7보다 커요. 자, 진수 조건이 뭐였지? 2보다 커요. 자, 그러면 둘을 다 만족하는 건 어디? x는 7보다 크다. 요거만 되면 된다는 거. 됐어요? 그럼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갑니다. 자, 예제 5번. 예제 5번은
부등식이 주어졌는데 진수 안에 로그가 또 있네요. 진수 자리에 로그가 또 있으면
진수가 몇 개인 거야? 두 개인 거야. 자, 조심해야 돼. 일단 가로 안에 있는 진수 x 0보다 커야 되겠지. 그 다음에 로그 5에 가로 열고 로그 2분의 1의 x 그랬으니까 얘도 진수잖아. 그지? 얘도 진수가 돼야 되니까 로그 2분의 1의 x도 0보다 큰 거. 진수 조건 요거 두 개 다 따져야 돼. 자, 그러면 x가 0보다 큰 건 됐고 로그 2분의 1의 x가 0보다 크다는 소리는 x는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해줄까? 이해 안 갔어. 자, 로그 2분의 1의 x는 0이라는 건 로그 2분의 1의 1이잖아. 밑이 2분의 1이니까 1보다 작네요. 그러면 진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 바뀐다. 따라서 x가 0보다 크다랑 x가 1보다 작다의 공통은 x는 0보다 큰데 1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진수 조건 이렇게 구해놓고 두 번째 이제 부등식을 풀게요. 로그 5에 로그 2분의 1 x가 1보다 작거나 같대. 그럼 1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1이라는 건 로그 5의 5로 일단 고칠 수 있지. 자, 그럼 밑이 5예요. 1보다 크니까 진수끼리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네. 그래서 로그 2분의 1의 x가 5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번 또 푸는 거야. 로그 2분의 1의 x는 5라는 애는 로그 2분의 1의 2분의 1의 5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이번엔 밑이 2분의 1이에요. 1보다 작네요. 그럼 진수끼리 비교하면 부등호 방향 바뀐다. 자, 2분의 1의 5제곱이니까 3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아까 구한 진수 조건과 부등식 푼 거의 공통을 찾아야 되니까 뭐가 된다? 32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작다. 요거는 굳이 수직선 안 그려봐도 눈으로 보이죠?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6번 몇 문제 안 남았어요. 힘을 냅시다. 자, 6번은 부등식 로그 2분의 1의 x의 전체 제곱 플러스 로그 2분의 1의 x제곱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공통으로 보이는 게 뭐예요? 로그 2분의 1의 x네요. 그럼 이거 t로 치환할게요. 자, 그러면 t제곱 될 거고 여기에 있는 2는 앞으로 쪽 하고 내려올 수 있으니까 플러스 2t 마이너스 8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2, 4, 8 되는 거고 t 마이너스 2, t 플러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나요? 자, 그럼 t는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왔어, t가. 자, 그러면 우리가 x 범위로 돌려야 되니까 로그 2분의 1의 x가 마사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겠네요. 자, 그럼 마이너스 4라는 건 로그 2분의 1에 2분의 1의 마이너스 4제곱 되는 거고 2라는 애는 로그 2분의 1에 2분의 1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네. 자, 밑이 2분의 1이에요. 그럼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겠지. 그럼 요거 계산한 거 얼마? 2분의 1의 제곱이니까 4분의 1이 여기로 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분의 1의 마이너스 4제곱은 16분의 1의 마이너스 1제곱인 거니까 16 이렇게 되나요? 그래서 x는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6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근데 우리 지금 진수 조건 안 따졌잖아. 진수 조건은 x가 0보다 크다겠죠. 자, 그럼 어차피 답에 영향 안 준다. 답은 뭐가 된다? 4분의 1보다 크거나 같고 16보다 작거나 같다. 요거. 그 다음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요거는 친구들이 조금 어려워해서 선생님이 넣어놓은 거야. 자, 그러니까 한번 봐볼게. 자, 2차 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2x 로그 2의 a 마이너스 3 더하기 4 로그 2의 a가 0보다 클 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대. 자, 이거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한다 그러면 이거 고등수학에서 했었잖아. 2차 부등식이 항상 0보다 크려면 x축에서 어떻게 돼야 된다? 그래, 위로 이렇게 붕 떠 있어야지 항상 모든 값들이 다 0보다 큰 게 돼버리잖아. 자, 그럼 이런 모양이 되려면 x축과 만나는 교점이 없어야 되는 거잖아. 그럼 우리 2차 부등식에서 판별식이 뭐가 돼야 된다? 0보다 작다. 요거 기억해야 돼. 위로 붕 떠 있다고 0보다 크네 이러고 생각하시는 분들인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잖아. 판별식이라는 건 근을 판별하는 거잖아. 근 판별할 때 어떻게 했어? 판별식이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실근. 함수에서는 x축과 교점이 두 개다. 그 다음에 판별식이 0이면 중근을 가져서 x축과 교점이 하나다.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 그래서 함수에서는 실근이 존재 안 하는 거니까 x축과 만나지 않는다. 이렇게 했었단 말이야.
이거 기억 잘 해주시고요. 항상 0보다 크려면 판별식은 0보다 작아야 된다라는 거. 자, 근데 요거 지금 봤더니 짝수네요. 그럼 짝수 공식을 쓸게요. 자, 4분의 d가 0보다 작겠죠? 그러면 b' 제곱이니까 여기서는 로그 2의 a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3 플러스 4 로그 2의 a 이렇게 되나요? 이게 0보다 작다. 그럼 로그 2a의 제곱 마이너스 4 로그 2의 a 플러스 3은 0보다 작다 이렇게 되네요. 그럼 로그 2의 a를 t로 치환하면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은 0보다 작으니까 t 마이너스 3, t 마이너스 1은 0보다 작다. T는 1보다 크고 3보다 작다 이렇게 됐네. 근데 t라는 게 뭐였어? 로그 2의 a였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1이라는 건 로그 2의 2일 거고요. 3은 로그 2의 2의 세제곱일 테니까 a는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고 진수끼리 비교하면 된다. 그럼 2보다 크고 2의 세제곱이니까 얼마예요? 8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a 범위 이렇게 됐어. 자, 그리고 a도 진수잖아. 그럼 진수 조건 a는 0보다 크다. 진수 조건과 부등식 푼 거의 공통범위 찾아야 되니까 답은 2보다 크고 8보다 작다. 이렇게 된다는 소린 거야. 자, 지금까지 로그 함수의 방정식, 부등식의 유형들을 살펴봤어요. 지금 푼 문제들이 쉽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그동안 공부를 잘해왔던 거고, 이거를 듣는데 아, 어렵네, 처음 보는 유형이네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은 우리가 했던 유형들을 깜빡한 거야 또. 이거 다 수업 시간에 했던 내용이거든. 그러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시험 때까지는 꼭 기억을 붙잡아 놓고 요런 유형이 나오면 꼭 맞출 수 있게 직접 문제 손으로 풀어보는 거 알지? 내일 와서 테스트 봤는데 못 풀면 선생님 너무 슬퍼. 자, 그러니까 선생님 좀 기쁘게 해주세요. 아셨죠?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자, 다음 시간에 만나요.